자, 오늘의 과학 스펀지 주제는 땡땡땡 어는 고드름이 있다.
우와! 이거 어떻게 만드셨어요? 우와!
오, 이거 어떻게 만들어졌어요?
어, 대박. 이거 뭐예요?
조적 같아요.
뭐 이렇게.
자, 땡땡땡 어는 고드름이 있다.
정말 거꾸로 어는 고드름이 있습니까?
네, 거꾸로 어는 고드름이 있습니다.
어떻게 거꾸로 얼 수 있나요?
역고드름이 만들어지기 위해서는 반드시 바닥부터 얼어야 합니다. 바닥부터 얼음이 얼어가면 점차 표면에 살얼음이 만들어집니다. 표면의 살얼음에서 약한 부분이 있는데 이것이 바로 숨구멍으로서 역고드름의 씨앗입니다. 숨구멍을 통해 물이 얼면서 생긴 부피팽창 압력으로 과냉각수가 위로 올라옵니다. 올라오는 과냉각수가 순간적으로 올라오면서 역고드름이 만들어집니다.
거꾸로 어는 고드름을 볼 수 있을까요?
그럼 직접 거꾸로 어는 고드름을 얼려보도록 하겠습니다.